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3년 정도 된 평범한 40대 남자입니다. 시댁과 친정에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많아 이곳에서 도움 좀 얻어보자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어요. 저는 동네에서 시내버스를 운전하는 버스기사입니다. 하루에도 몇 시간씩 의자에 앉아 운전을 해서 항상 피곤하지만 시민의 발을 대신해서 운전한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는 항상 자부심을 갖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20대 중반의 나이에 버스 회사에 취직을 했고 어느 때와 다름없이 열심히 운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시간을 운전을 하다 어떤 정거장에 멈췄을 때 한 여성분이 다리에 깁스를 한 채 버스에 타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혼자서 버스에 탑승하는 것이 너무 힘들어 보였기에 제가 직접 도와드렸죠. 그 후 그 여성분과 인연이 닿았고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여성분과 결혼할 생각이 있었지만 아직 금전적으로 돈이 없어서 결혼을 준비하기 위해 저에게 시간을 달라고 했고 그렇게 그녀와 연애만 10년 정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돈을 모은 뒤 30대 후반에 결혼을 하게 되었네요. 그 당시에는 주위 사람들에 비해 다소 늦은 결혼을 했습니다. 저와 아내는 어릴 때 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시고 두 집안 모두 다 어머니만 살아계신 상태였습니다. 저희 어머니와 장모님께서는 나이 차이가 비슷하셨기 때문에 대화 코드나 옷의 취향 등 많이 비슷하셨고 신기하게 식성까지도 많이 비슷했습니다. 그래서 제 어머니와 장모님은 둘도 없는 친구처럼 지내셨고 그런 모습을 보고 저와 아내는 아주 뿌듯했습니다. 당신이랑 나랑 결혼 참 잘했다 라고 아내와 전 항상 이 말을 하고 지냈습니다. 그렇게 각자의 집에서 생활을 하고 있던 중 갑자기 저희 어머니가 저에게 전화를 하셨는데 하시는 말씀이 현우야, 엄마 혼자 사는 것도 외로운데 사돈이랑 너네랑 넷이서 같이 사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이미 사돈이랑은 얘기 다 끝나서 너네만 허락하면 돼. 평소에 저희 어머니가 장모님과 사이가 좋은 것은 알고 있었지만 같이 살자는 이야기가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아내와 저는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사이가 나쁜 것보단 좋은 것이 좋은 게 아니냐며 같이 사는 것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저 또한 어머니와 아내가 좋다고 그러니 같이 사는 것에 동의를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장모님과 저희 어머니께서 저희 집으로 들어오셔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아내가 둘이 같이 있는 시간보다 장모님과 어머니가 같이 계신 시간이 더 많았고 그렇다 보니 두 분이서 같이 있을 때마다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고 말씀하시기도 하고 고민 같은 것도 함께 고민하셨습니다. 물론 서로의 밥친구가 되어주시기도 술친구가 되어주시기도 하시면서 저는 같이 살길 아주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같이 산 지 1년 정도 되어갈 때쯤 우려하지 못한 일이 생기고 마는데 바로 임신에 관해 제 아내에게 스트레스를 주시기 시작하셨죠. 처음엔 분명히 임신에 대해서 아무런 말씀을 안 하시던 분들이셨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임신에 대해서 압박을 주시는 건지 조금은 답답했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지켜보던 제가 더 스트레스를 받았고 장모님과 어머니께 엄마도 그렇고 장모님도 그렇고 원래 애기에 대해서 아무런 말씀 없으시다가 갑자기 이제 와서 왜 손주 타령이신 거예요? 저희가 때가 되면 알아서 낳을 생각이니까 너무 뭐라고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드리자 장모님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네 지금 결혼한 지 1년이 넘었는데 애기가 안 생기잖니. 너네 혹시 몸에 무슨 문제 있는 것은 아니니? 이제 잔소리도 한마디가 아닌 두 마디씩 들어야 한다는 것을 저와 아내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무조건 좋은 게 좋은 거라고만 생각을 했으니까요. 저희 몸에는 아무런 문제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사실 아내와 저는 결혼을 하기 전에 연애를 했을 때도 일하는 것에 너무 지쳐 있었고 그로 인해 항상 집에 들어오면 그냥 밥만 먹고 자기만 했기 때문에 잠자리를 가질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장모님과 어머니의 사이는 아주 좋아서 저흰 잔소리를 두 배로 들어야 된다는 생각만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아내와 저는 일을 마치고 집에 들어왔을 때 현관문을 열기도 전에 장모님과 어머니가 큰 소리로 싸우시는 목소리가 들렸고 아내와 저는 이게 갑자기 어떻게 된 일인가 싶어 놀라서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두 분이서 싸우시다가 저희가 들어오니까 아무런 말씀을 안 하셨어요. 저는 제 어머니를 방으로 데리고 들어갔고 아내는 장모님과 거실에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저는 어머니께 어떻게 된 일인지 상황 설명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니 어머니께서는 평소에 대화도 자주 나누고 힘든 일이나 고민 같은 게 있으면 이야기를 많이 하니까 나도 평소처럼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내가 말하는 걸 듣기 귀찮다는 것처럼 화를 내는 거야. 지금까지 내가 자기 얘기 들어준 게 몇 개인데 내가 뭔 말만 하려고 그러면 항상 저런 식으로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열이 받아 안 받아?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어머니와 대화를 마치고 아내에게 잠깐 안방으로 들어와 달라고 얘기하고 장모님의 입장도 아내에게 건너듣게 되었죠. 우리 엄마는 시어머니가 고민 말씀하시는 게 짜증나는 게 아니라 해결 방안을 항상 제시해주는데 정작 시어머니는 우리 엄마 말을 무시하시고 그냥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신대. 저희는 그렇게 큰 문제라는 생각이 안 들었기 때문에 서로 조금만 이해하고 넘어가면 될 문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실에 각자 어머니를 불러서 한 지붕 아래 같이 사시는데 이제 그냥 화해하세요. 지금까지 잘 지내셨잖아요. 뭐 별로 대단한 일도 아닌데 서로 조금 이해하면 지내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아내와 저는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한 30분 정도 시간이 흘렀을 때 장모님과 저희 어머니는 화해를 하셨는지 서로 미안하다고 하시면서 아무런 일도 없었다는 듯이 같이 과일을 드시며 TV를 보셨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갑자기 아내가 평소에 먹지 않던 음식들을 저에게 사다 달라고 얘기하더군요. 그렇게 넷이서 저녁을 먹던 중 아내가 헛구역질을 여러 번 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아내가 요즘 몸이 안 좋아졌나 하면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 저희 어머니가 혹시 우리 며느리 임신한 것 아니니? 내가 꿈에서 아주 큰 용이 내 품 안으로 들어오는 꿈을 꾸었어. 이런 말씀을 하셨고 장모님도 기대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임신 테스트기를 사서 아내가 화장실을 들어갔을 때 저도 조금은 기대하고 있었죠. 몇 분이 지나 아내가 화장실에서 나왔고 임신 테스트기를 확인하려고 조금 기다렸더니 뚜렷한 두 줄이 나왔습니다. 정확한 것은 산부인과를 가봐야 하겠지만 저희 어머니가 꾸신 꿈은 태몽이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아내가 요즘 들어 평소에 먹지 않던 음식들을 먹는 이유와 헛구역질을 하는 이유가 모두 다 임신을 했기 때문이었던 겁니다. 아내와 저는 아주 기분 좋은 마음으로 산부인과를 다녀왔는데 진료를 받은 결과 의사 선생님께서 임신 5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을 듣고 전 아빠가 된다는 사실에 기뻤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내가 앞으로 고생할 것을 생각하니 조금 걱정되기도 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아내가 30대 후반이라는 나이에 아이를 가졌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좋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좋은 음악이나 산모의 좋은 음식 같은 것을 많이 공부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얼른 집으로 돌아가서 이 사실을 장모님과 어머니께 전하고 싶은 생각이 가득했고요. 그렇게 집에 도착해서 장모님과 어머니께 임신이 맞다며 이제 할머니 되시는 거라고 말씀드리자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그렇게 아내는 임신 때문에 하던 일도 잠시 쉬고 주로 집에서 생활하며 지금까지 하지 못했던 취미생활을 즐겨했습니다. 저는 아내가 임신하는 동안에라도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주지 않으려고 어머니와 장모님께 아내 앞에서 서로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신신당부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아내 신경에 거슬리지 않기 위해서 아내가 출산하기 전까지만이라도 회사 회식도 안 나가고 집에 일찍 일찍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 10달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아내는 8시간의 진통 끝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을 낳았습니다. 아기를 보니 아기를 하나 더 낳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의사 선생님께서 늦은 나이에 아이를 하나 더 가지게 되면 산모의 목숨이 조금은 위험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아기가 좋다고 해도 제가 제일 사랑하는 아내를 잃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첫 아이로 만족했습니다. 그렇게 이쁜 우리 딸아이에게 내 식구의 모든 사랑과 관심이 쏠렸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태어난 것으로 인해 트러블이 생기기 시작했고요. 아내가 임신으로 일을 쉬다가 출산과 동시에 다시 원래 일을 하기 시작했고 집에서 장모님과 저희 어머니가 아이를 돌봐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로 인해 또 싸우신 겁니다. 장모님께서는 아니, 내가 딸을 낳아봤으니 손녀딸은 내가 더 잘 볼 수 있지. 넌 아들 낳았으면서 어떻게 손녀딸을 제대로 볼 수 있겠어? 라는 말씀을 하셨고, 저희 어머니께서는 아기인데 왜 성별을 따지고 그래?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 딸은 장모님과 저희 어머니의 사랑을 독차지했지만 장모님과 저희 어머니는 서로가 육아를 더 잘한다고 하시며 싸우셨습니다. 그렇게 자주 티격대며 싸우셨고 도저히 지켜만 보고 있을 수 없었던 아내와 저는 한 가지 약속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주말에는 저희가 아이를 돌볼 테니까 어머님께서는 일주일씩 번갈아 가면서 아이를 돌보시는 거 어때요? 일주일은 저희 어머니가 돌보고 일주일은 장모님께서 돌보는 거예요. 손녀딸인데 이렇게까지 관심 가져주시는 것은 정말 감사한데 이렇게 사소한 일로 매일 다투시면 저희가 더 스트레스 받아요. 그리고 처음에 같이 4명이서 살기로 한 이유가 장모님이랑 어머니가 원하셔서 그렇게 된 건데 이렇게 하루가 멀다 하고 싸우시면 저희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직장에서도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는데 집에 와서까지 어머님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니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그렇다고 예전처럼 따로 살자고 말하자니 두 분 다 많이 외로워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해결 방법은 서로 이해하면서 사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눈물을 보이지 않던 제가 울자 장모님과 저희 어머니는 당황한 눈치였습니다. 그만큼 제가 힘들다는 것을 충분히 아셨다고 생각했던 그때 갑자기 저희 어머니가 장모님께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 때문에 내 아들 울잖아! 그 말을 들은 저는 화가 끝까지 났습니다. 엄마, 내가 사이좋게 지내자는 말을 방금 했는데 어떻게 그런 말이 나와? 장모님 때문에 운 게 아니라 엄마 때문에 운 거야. 하루 이틀도 아니고 왜 맨날 싸워? 서로 조금만 이해하면 될 거를 왜 싸우냐고. 엄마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올 거면 내 집에서 당장 나가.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어머니에게 해선 안 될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어머니와 며칠 동안 냉전의 분위기 속에서 살았는데 다행히 장모님과는 사이는 좋아진 것 같아 보였습니다. 시간이 지나 어머님께 제가 그때 막말한 것에 대해 사과했더니 어머니께서 제 사과를 받아주시고 또 평소처럼 잘 지냈습니다. 그렇게 아내와 저는 일을 하러 직장에 나가고 어머니와 장모님은 일주일씩 번갈아 가시며 아이를 돌봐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장모님과 어머니가 기분이 좋은 상태로 아내와 저에게 뭐 갖고 싶은 것들 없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와 아내는 생전 처음 듣는 소리에 갸우뚱했습니다. 그런데 장모님과 어머니의 방을 가보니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한 옷들과 가방으로 가득했습니다.
이 옷과 가방들에 대해 출처를 여쭤보자 우리 요즘 주말에 화투 좀 치러 다녔는데 그게 잘 돼서 돈 좀 만졌지 뭐야. 그래, 우리 둘이서만 가면 한탕하고 온다니깐. 어머님들은 근처 동네 주민들끼리 화투를 치다가 제법 돈 좀 벌었다면서 그 돈으로 옷이라든지 가방을 샀다고 하더라고요. 저와 아내는 어머님들의 황당한 고백에 어머님, 그렇게 돈 걸고 화투 치시면 잡혀가요. 조심하세요. 라고 말했고 어머님은 별일 아니라는 듯이 손사래 치며 앞으로 우리 둘의 콤비가 얼마나 세상을 떠들썩하게 될지 지켜보라고 하셨어요. 아내와 저는 그래도 두 분이서 취미생활하고 같이 사이좋게 지내는 것 같아 보기는 좋았습니다. 게다가 돈을 잃지도 않고 따오셔서 저에게 선물을 준다며 고가의 명품 지갑이나 가방들을 선물해 주셔서 저와 아내도 좋았고요. 그렇게 한동안 좋은 날만 있었네요. 시간이 6개월 정도 지나자 장모님과 어머님은 갑자기 이사를 가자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소리냐고 물어보니 돈을 제법 많이 모았다고 하셔서 어머님, 돈이 얼마나 있길래 이사를 가요? 요즘 집값도 많이 올라서 웬만한 돈으로는 집도 못 사요. 하니 장모님과 저희 어머니는 그깟 집 얼마면 사니? 10억이면 사니? 하시더군요. 그래서 10억이면 조그만 평수밖에 못 사요. 서울에 있는 집을 살려면 적어도 20억은 있어야 돼요. 하니 그까짓 거 그냥 사지 뭐 하시는 겁니다. 저와 아내는 이게 무슨 소린가 싶어 멍한 표정을 지으니 저희 어머니가 말을 꺼내셨습니다. 우리 둘이 동네 아줌마 집에서 재미 좀 보다 이젠 하우스를 다니게 됐는데 거기서도 우리 콤비가 죽여줬지 뭐야. 그래서 판돈도 커져서 지금까지 딴 돈만 해도 5억은 넘어. 근데 그 돈으로 주식을 샀는데 10배 넘게 뛰어서 지금 당장 팔아도 50억은 될걸? 하셨습니다. 그때가 한창 주식 열풍이 불었던 시기였고 코스피 지수도 3천을 넘기던 시점이라 웬만한 주식들은 2배 이상 뛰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머님에게 그럼 지금 컴퓨터로 계좌 한번 보여주세요. 진짜 50억 있나? 하니 당당하게 컴퓨터를 켜시더니 각자의 계좌에 있는 돈을 보여주셨습니다. 장모님은 25억 정도 잔고가 있었고 저희 어머님은 30억 정도가 있었어요. 저와 아내는 그 돈이 진짜인가 0이 몇 개인지 열심히 세고 한 번 더 세어봐도 틀림없는 25억과 30억이었습니다. 저와 아내는 각자의 어머님을 껴안고 소리를 질렀어요. 마치 로또 1등에 당첨된 것 같은 기분을 느꼈고 어머님들은 서로 뿌듯한 표정을 지으면서 우린 붙어 다니기만 해도 다 이기고 주식을 사기만 해도 따따블이야 라며 서로를 칭찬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주식이 많이 올랐으니 지금 당장 파셔서 현금화하고 더 좋은 아파트로 이사가자고 했어요. 어머님들도 승낙하셔서 그렇게 저희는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30억 가까이 하는 아파트였고 아파트 명의는 장모님과 저희 어머님 공동 명의로 했고요. 아내와 저는 죽이 잘 맞는 어머니를 둔 덕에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에 살게 되었네요. 그렇게 손녀딸과 자주 한강에 가서 산책도 하며 주말에는 어머님들 모시고 좋은 식당에 가서 맛있는 음식도 먹으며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분 다 화투는 끊으셨어요. 화투 대신에 거실에 컴퓨터 2대를 설치하시더니 아침 9시부터 서로 주식창을 보며 이 종목이 좋네 저 종목이 좋네 하시면서 티격태격 하시면서 서로 주식을 하십니다. 저는 주식이 뭔지도 잘 몰라 뒤에서 구경하고 있으면 숫자 파란색이 잠깐 보였다가도 금세 빨간색으로 숫자가 바뀌고 수익금도 하루에 몇백만 원씩은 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회사 때려치우고 주식이나 해볼까 봐요 하니 너는 어려서 안 된다며 사회 경험 좀 더 하고 인생을 더 살다 오라고 하시네요. 맞는 말이라서 금세 인정하고 저는 회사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저와 아내가 어머님들을 같이 안 모시고 그냥 아내와 저만 둘이서 살았다면 이렇게 좋은 콤비가 탄생되지 않았겠죠? 어머님들 생각해서 내린 결정이 서로에게 좋은 결과가 돼서 이제는 예전과는 전혀 다른 여유로운 삶을 살게 된 것 같아 저와 아내의 결정에 복을 받은 기분입니다. 항상 부모님에게 잘해드리세요. 그러다 보면 서로 좋은 일이 생겨서 웃을 날이 많아질 겁니다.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고 제 이야기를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